때부터 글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
예.
중학교 때부터 여기저기 막 방송국 같은 데도 주선하는 그런 짓도 많이 했어요.
음,
고등학교 때는 남의 글도 써주고 돈도 받고, 이렇게 또 장애인들 글 쓰면서 이렇게 가만히 누워 계시는 분들이 얘기를 해줘서 제가 써준 적도 있고, 예, 그분이 1등 하셔서 돈 많이 <laughs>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,
예, 대상 혼자 가는 거 김기. 상대도 없는 싸움은 계속된다. 버티기도 당기기도 넘어지기도 일어서기도 혼자 감당하며 채소전도 가끔가끔 굽는다. 항상 하던 대로 많이 많이 손은 언제나 가득가득 풍성하게 어디라도 나가봐야지. 나갈 곳 있음에 감사합니다. 차가 동행하러 앞서네. 시동 걸리며, 예, 시동 걸리며 이걸 제가 왼발로 시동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왼발로 운전하는 게 들킬까 봐 <laughs> 그냥 이렇게 썼습니다. 예, 길 위에서도 혼자 싸운다. 부닥치지 않으려 달린다. 혼자서 달린다. 길 위에서도 진한 미소 방금방금 날리며 나이 들어가면 혼자가 좋다. 그냥 좋다. 감사하는 시간 속에 좋은 것 찾아 혼자서도 즐기리 감사한 날들을.
음. 자, 그 다음에 우리 우수상 쓰신 박옥현님의 그 사모곡, 예, 한번 좀 낭송해 주십시오. 본인 목소리로.
사모곡 그린 정원의 꽃 대신 한결 컸습니다. 사랑 하나둘 심어주고 멀리 날아가신 어머니 꽃밭에 꼭 매어 봄을 반기고 누이 곁에 몸을 넣어 천리길 갑니다. 한결같은 푸르름 어린 새순 언제나 새날 맞은 우리는 향기로 남습니다.
음. 자, 우리 보름달 쓰신 오연모 씨 목소리로도 한번 읽어주십시오.
보름달.
예.
꽃밭의 높이 한 뼘 이내일 듯 저 둥근 보름달은 그런 사람들 없어도 혼자 나와 활짝 웃으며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네요.
예. 이 세 작품을 선생님 뽑아주셨는데 간단하게 심사평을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
예.
그 심사평은 글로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.
예, 뒤에 뭐 다 있는데, 예, 그래도.
예. 제가 이 김기 선생님의 혼자 살아간 거라는 작품을 좋게 본 것은 첫 번째 연만 봐도 알 수 있어요. 상대도 없는 싸움. 싸움이라는 건 반드시 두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상대도 없는 싸움이 계속된다라고 할 때 이 자체가 이미 뭔가 그 장애의 힘겨움을 잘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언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서 이미 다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. 무릎이 아프고 뭘 앞이 안 보이고 이렇게 디테일한 걸 설명하기 전에 이 한마디만 가지고도 이미 상당히 많은 걸 압축해냈다.
예.
그리고 이런 언어의 사용 자체가 되게 아이러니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따지고 보면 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만 이런 싸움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자체를 쭉 들어가다 보면 사람이 산다라고 하는 자체는 언제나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힘에 반대되는 힘과의 경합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삶 자체가 사실은 또 이렇게 혼자의 지난한 싸움이라는 거죠. 이렇게 보면 이렇게 봐도 말이 되고 저렇게 봐도 말이 된다는 거예요. 이게 되게 아이러니적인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 김귀희 선생님의 혼자 살아가는 거라는 작품을 대상으로 뽑은 이유였고요. 박옥현 선생님의 3호곡도 같은 종류의 언어적 긴밀함이 있어요. 그리운 정원에 꽃듯이 마흔별 떴습니다 라고 할 때 정원에 별이 떴다 그러면 이게 뭘지 우리는 딱 알 수 있잖아요. 꽃 모양이 갖고 있는 방사형 구조와 별빛이 가지고 있는 그 반짝임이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별이 무엇이겠거니 하고 쉽게 이렇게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걸 굳이 다시 뭐 꽃이라고 설명하지 않은 게 미덕인 거예요. 시에서는 다 아는 이야기를 하고 또 하고 하면 진부하고 지겹고 귀에 딱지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딱 이걸 절제할 줄 아는 것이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 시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태도가 잘 드러난 시예요. 그리고 입선으로 뽑았던 오현모 선생님의 보름달의 경우도 그래요. 이 오현모 선생님의 다른 시가 조금 더 상상력이 힘 있는 시들도 있었겠죠. 근데 그거보다 저는 더 우선하는 가치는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내가 어떤 대상을 보았느냐가 훨씬 더 우선한다라고 보는 거예요. 왜냐하면 사람은 어떤 감정 상태에 있을 때 어떤 대상이 보여요. 제가 학생들한테 학교에서 시를 가르쳐도 학생들이 처음 시를 쓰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소재 중에 하나가 달이에요. 참 신기하죠. 세상에 그렇게 많은 게 있는데 거의 달, 1등이 달이고 2등이 가로등이에요. 왜 그럴까? 왜냐면 이 두 개의 사물이 되게 내향적인 사물이에요. 태양을 보면서 자기가 보이지는 않아요, 사람은. 근데 달은 좀 슴슴하게 빛나잖아요. 그러니까 자꾸 자기 투사가 잘 돼요.
그러니까 가로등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어둠을 몰아낼 만큼의 빛은 있지만 너무 눈부셔서 볼 수 없는 빛이 아니라 볼 수 있는 빛이기 때문에 달빛이나 가로등빛이 항상 자기 투사의 대상으로서 많이 선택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심사는 생각보다 이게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, 우리 선생님.